오늘 이 본문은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과 또 성전 청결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여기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라는 말에서 온전하다, 온전하게 하다 이 말은 조립하다, 완성하다라는 뜻을 가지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디 말씀을 인용하신 건가 하면 구약성경 시편 8편의 말씀을 인용하신 건데요. 시편 8편은 하나님의 창조와 영광을 노래하는 시입니다. 그 가운데 2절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어린 아이들의 노래, 찬양으로 원수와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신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인용하셔서 누구를 잠잠하게 하는가? 여기 제일 앞부분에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라고 말할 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인용하셔서 그들을 잠잠하게 하는 것이죠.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종교 지도자들이죠. 만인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드리는데 집례하고 또 그렇게 성도들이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만민의 기도하는 집인 성전에서 부당하게 장사하던 사람들로부터 부당한 이익을 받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지요. 또 예수님을 맞으면서 환호하던 사람들과 또 성전에서 찬양하는 어린이들에 대해서 화를 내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그들이 바로 참 빛이고 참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아야 했어야 마땅한데 오히려 알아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대적자, 원수가 되기를 자청한 사람들이죠. 반면에 오늘 말씀 가운데 어린이들은 어떻습니까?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완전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그 입으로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그 어린이들, 젖먹이들의 찬미를 기뻐하시고 또 부족하고 연약한 어린아이들의 부족한 찬양을 온전하게 하셔서 그 찬미로 원수의 입을 막으신 것이죠. 우리는 어느 쪽입니까? 대제사장의 직분, 멋들어진 예복, 서기관이라는 지식과 위치를 앞세워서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대적하는 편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어린아이처럼 부족하지만 잘 모르지만 모자라는 것이 너무 많아 보이지만 예수님을 맞이하며 기뻐하며 찬미를 올려드리는 편입니까? 어느 편에 서야 할까요?
오늘 셀대양 찬양 경연대회로 모였습니다. 혹시 내가 음을 잘 못 잡는다? 또 박자를 자꾸 놓친다? 괜찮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말씀에 나타나지 않습니까? 부족해 보이는 어린아이들, 젖먹이들의 찬양을 온전하게 하시고 그 찬양을 원수들의 입을 막으시는데 사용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또 어린아이의 찬양으로, 부족해 보이지만 그 어린아이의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분이, 원수들의 입을 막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올려드릴 때 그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실 하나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찬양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연약할 수 있습니다. 잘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을 향해서 즐겁게 즐겁게 찬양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풍암전원교회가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리가 아니라 언제나 주님을 기뻐하며 언제나, 언제나 주님께 찬양하는 자리에 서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린아이처럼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우리 찬양을 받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그 주님 앞에서 주님을 대적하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서서 기쁘고 즐겁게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